안녕하세요. 캔들피그와 김화백의 나불대야 시간입니다. 이번 주 한 주는 투자자들에게 아마 지옥의 일주일이었던 것 같은데요. 이렇게 시장이 급속도로 하락하는 경우에는 많은 분들은 이유가 뭔지 찾아보는 행동을 하죠. 하지만 나오는 이유들을 보면 새롭게 나타난 악재가 아닌 이미 알고 있는 리스크들입니다. 근데 사실 알려져 있던 리스크가 더 무섭다는 걸 투자시장에 오래 참여하고 계신 분들은 잘 아실 텐데요. 지금 시장에 이미 알려져 있는 이런 리스크들이 엄청 쌓여 있고 언제든지 지금과 같이 패닉장의 원인으로 등장할 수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현재 시장에 쌓여있는 덩어리 큰 리스크들을 정리해보는 시간을 가져볼 텐데 하나하나가 핵폭탄급 파워를 가지고 있는 사안들인 만큼 관심을 가지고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반갑습니다. 김화백님.
네, 안녕하세요. 흔히 투자 시장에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이미 알려진 악재는 더 이상 악재가 아니라는 거죠.
시장이 그걸 또 감안하고 움직이니까.
그쵸. 근데 이미 알려진 악재가 계속 시장에 남아서 악재로 작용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마치 최근의 투자 시장처럼요. 최근의 투자 시장을 보면 이미 알려진 미국의 통화긴축 정책이 악재로 전 세계 주식시장을 현재 완전히 초토화시키고 있는 양상입니다.
금리 인상이나 긴축의 악재는 누구나 아는 이야기죠. 시장 예상보다 긴축 시기가 더 빠르고 강도가 더 강할 수도 있다는 내용조차 다 아는 내용이잖아요.
맞아요. 일각에서는 이런 투자 시장을 두고 이제 파티가 끝났다라는 그런 말을 하고 있을 정도인데요. 그만큼 알고 있던 악재인데도 지금 힘든 시장이 펼쳐지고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오늘은 지금 우리 투자 시장이 처한 여러 악재에 대해서 이미 알려진 것도 많고 숨겨진 것도 있는데 전반적으로 한번 정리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대체적으로 알고 있지만 언제든지 폭탄으로 변할 수 있는 큰 리스크들을 우리가 한번 정리해보자 이거네요.
네, 먼저 첫 번째는 현재 투자 시장에서 투기 심리가 완전히 무너지고 있다는 점인데요. 특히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어제 하루에만 연기금이 일조 원의 주식을 사들였는데도 불구하고 주식시장이 완전히 박살이 나서 대표적인 코스피 지수가 이제 이천오백 대까지도 내려앉을 수 있는 그런 위기 상황이 펼쳐지고 있어요. 여기에 코인 시장은 이미 완전히 폭락한 상태고요. 그러다 보니 투자자들 사이에서 예전에 좋았을 때의 그런 투기 심리가 점점 사라지고 있고, 일각에서는 여기서 추가적인 악재만 몇 개 더 터지면 투자 시장이 감당하기 힘들 정도로 투기 심리가 완전히 무너질 수 있다고 그렇게 경고하는 얘기도 현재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저런 악재 다 떠나서 근본적으로 투자심리 자체가 위축되고 있다는 그 부분이 시장을 계속 받쳐줄 수 없는 거네요.
그쵸. 그런 위축된 투자 심리 자체가 악재가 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 악재는 가장 많이 알려진 악재로 현재 미국의 통화긴축 시기와 강도가 기존의 시장 예상보다도 계속 더 빨라지면서 강해지고 있다는 점인데요. 어제 미국에서 에프오엠씨 회의 결과가 발표됐는데 테이퍼링이 끝나는 삼월에 첫 기준금리를 올리고 올해만 적어도 최소 네 번은 금리를 더 올릴 걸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금융권 일각에서는 올해 금리를 일곱 번까지 올릴 수 있다고 그렇게 보는 시각도 나오고 있어요.
일 년 동안에요.
네. 그리고 참고로 일반적으로는 중앙은행이 기준금리를 올릴 때 영 점 이오씩 올리는 게 정상인데요. 근데 어제 에프오엠씨 회의가 끝나고 파월 의장이 기자회견을 했는데 한 번에 영 점 오 퍼센트씩 올리는 소위 빅 스텝도 진행되는 상황에 따라선 가능할 수 있다는 뉘앙스를 풍겼어요. 그러니까 향후에 진행될 미국의 긴축이 지금 우리 생각보다도 더 만만치 않게 진행될 가능성이 높은 겁니다.
금리 인상 속도뿐만 아니라 이제 강도도 본격적으로 등장을 하고 있네요.
네. 그리고 현재 오미크론이 계속 확산되고 있는 이 문제도 투자 시장이 회피할 수 없는 그런 악재인데요. 오미크론이 계속 확산되면서 미국 경제를 중심으로 물가 상승을 계속 부추기고 있어요. 사실 처음에 알려지기로는 오미크론이 전염률이 높은 대신에 상대적으로 중증으로 이어진다든지 사망으로 이어지는 그런 치명률은 낮기 때문에 큰 문제가 없을 거라고 보는 그런 시각이 굉장히 많았어요.
사람들도 코로나에 점점 무뎌지고 있잖아요.
네. 근데 그 부분은 오미크론 문제를 의학적으로만 평가한 거고요. 이 문제를 경제적으로 보면 지금 꽤 심각한 문제를 일으키고 있다는 점인데요. 지금 오미크론 때문에 확진자가 늘어나다 보니까 경제 곳곳에서 인력 공백 사태가 생기고 있고 그런 인력난 때문에 물품 공급이 끊겨버리는 공급 부족 사태가 발생하고 있는 거죠.
사실 뭐 중증이 아니더라 하더라도 어쨌든 앓는 동안은 일을 못하니까요. 확진자 숫자도 엄청나더만요. 미국만 해도 확진자가 하루에 팔십만 명까지 나오니까 인력 공백으로 인한 경제 문제 무시 못하죠.
네. 특히 지금 미국 같은 경우가 이 물류 문제 때문에 현재 꽤 심각한 상황을 겪고 있는데요. 이렇게 공급이 딸리다 보니까 팔 물건도 없고 현장에 팔 사람도 없는 그런 공급 부족 대란이 벌어지고 있는 거죠. 그러니 이게 또 물가 상승을 부추기는 거고요. 근데 사실 여기서 더 큰 문제는 지금 이 오미크론으로 인한 경제 충격이 짧게 끝날 그런 문제가 아니라는 게 우리한테는 더 심각한 문제인 거죠.
여기서 코로나가 종식된다고 아무도 말할 수 없죠. 일단 세계적인 투자심리 위축, 미국의 금리 인상과 긴축 속도, 코로나로 인한 인력 공백이 야기하는 물가 문제, 이렇게 되네요.
네. 그리고 여기에 우크라이나를 두고 러시아와 미국 사이에서 벌어지고 있는 지정학적 위기도 있는데요. 투자 시장에서는 결코 간과할 수 없는 악재입니다. 안 그래도 지금 오미크론 때문에 인력 공급이 딸려서 물가 상승이 심한데 여기에 러시아 우크라이나 사태로 전쟁 위험까지 커지다 보니까 유가와 천연가스 가격까지 상승하는 현상이 나오고 있는 거죠. 지금 시장에서는 유가가 팔 년 만에 배럴당 백 달러를 찍을 거라는 그런 전망이 나오고 있을 정도예요. 참고로 천연가스 수출국의 일 위가 지금 러시아고요. 석유 생산국 이 위도 현재 러시아가 차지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사태로 여기서 전쟁 위험이 더 커지게 되면 에너지 가격 상승으로 인해서 물가는 더 올라가게 될 거고요. 그럼 또 오르는 물가를 잡아야 되니까 긴축을 앞당기게 될 거고, 그럼 그 긴축이 또 투자 시장을 위축시키는 그런 악순환으로 작용할 수 있는 거죠.
러시아 우크라이나 문제도 그런데 이 시기에 중국 대만 문제가 동시에 불거질 가능성도 있다는 그런 이야기도 많이 나오고 있죠.
네, 맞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악재는 중국 문제가 있는데요. 예전에 영상에서 중국 경제를 얘기하면서 중국이 일 년에 적어도 연 육 퍼센트의 경제 성장을 해야 되는 그 이유에 대해서 설명한 적이 있습니다. 중국은 현재 일 년에 한 천만 명가량이 대학을 졸업하고 있는데요. 여기에 다른 일반 구직자들까지 합치게 되면 일 년에 대략 천이삼백만 명가량이 구직시장으로 들어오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중국은 매년 경제성장을 통해서 일자리 천이백만 개 정도는 만들어야 된다는 거죠. 지금 중국 경제는 과거 예전에 비해서 서비스업 비중이 많이 커져 있는데요. 그래서 지금의 중국 경제 구조에서는 경제 성장률이 일 퍼센트 정도 커질 때마다 대략 한 이백만 개 정도 일자리가 만들어진다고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적어도 육 퍼센트는 경제 성장을 해야지 중국 내부에서 천이백만 개의 일자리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거죠. 근데 문제는 아이엠에프에서 올해 중국의 경제 성장률을 사 점 팔 퍼센트로 볼 정도로 현재 중국이 경제 성장 동력을 완전히 잃어가고 있다는 점인데요. 지금 중국에서는 사상 최악의 취업난이 벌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이러다 보니 금리를 올리고 돈줄을 조이는 미국하고는 반대로 지금 중국은 빚을 더 내서 돈을 더 푸는 그런 양적 완화 정책을 혼자서 계속 펼치고 있는 거죠.
이것도 지금 중요하게 나오고 있는 부분이죠. 미국이 금리 인상, 긴축으로 가려는 방향인데 중국은 지금 반대로 금리를 인하하고 돈 풀다가 터키처럼 완전히 스텝이 꼬일 수 있다는 말이 나오고 있죠. 물론 그게 현실화되면 터키와는 비교도 할 수 없을 만큼 세계적인 파장이 클 거고요.
그게 지금 중국이 안고 있는 리스크죠. 그리고 여섯 번째 문제는 우리 국내 경제가 안고 있는 악재인데요. 바로 자영업자들을 중심으로 심각하게 번져있는 개인부채 문제예요.
우리나라 부채 문제 터지면 가계부채 중에서도 자영업자 부채 문제가 스타트 포인트로 거론되고 있는 거죠.
네, 현재 파악되기로만 자영업자 한 명이 평균 이억 육천만 원의 빚을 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금융기관 세 곳 이상에서 돈을 빌려 쓴 사람을 다중채무자라고 하는데, 근데 은행뿐만 아니라 저축은행, 사금융까지 고금리의 부채를 가진 이런 다중채무자들이 지금 끌어쓴 돈만 총 백오십조가 넘는다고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정부가 대출 만기 연장과 이자 상환 유예로 그동안에 빚 갚는 걸 미뤄주고 있었는데 올해 삼월이면 이게 끝나게 되고요. 이렇게 지금 쌓인 금액이 알려진 것만 이백육십일조가 넘는다고 하는데, 근데 이 중에 상당수의 돈은 부실화 될 걸로 예상되기 때문에 과연 이런 부채들이 쉽게 수습될 수 있겠냐는 거죠.
최근 금융감독원에서 시중은행들한테 의미심장한 내용을 지시한 게 있는데요. 대손 충당금이라고 은행들이 대출로 빌려준 돈을 받지 못할 거를 대비해서 메꿔야 할 돈을 미리 쌓아두는 돈이 있는데, 지금 잠재된 부실이 상환유예 조치가 끝나고 실제 뚜껑을 열었을 때 부실 규모가 어느 정도로 커질지 파악하기 힘든 상황이라서 추가적인 잠재 부실을 대비해 이 충당금 규모를 더 늘려서 확보해 두라고 지시한 거죠. 그러면서 일부 은행들한테는 기존에 설정한 충당금 규모가 너무 적으니까 다시 재검토해서 다시 보고하라고 요구했다고 알려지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최근에 우리나라의 금융위원장이 공개적으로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는데요. 유동성 파티가 끝나가고 있다. 이제 충격에 대비해야 된다고 그렇게 얘기를 한 겁니다. 원래 처음에 은행에서 유동성이 풀리고 그래서 자산 거품이 커질 때는 모두가 즐기는 타이밍이기 때문에 모든 경제가 잘 돌아가는 것처럼 보이고 또 이게 계속 유지돼서 마치 지속될 것처럼 그렇게 보일 수 있어요.
그 순간에는 경제가 괜찮은 것처럼 그렇게 보일 수밖에 없죠.
네. 근데 문제는 유동성이 끊겼을 때 불편한 상황이 펼쳐지게 된다는 겁니다. 사실은 알았지만 그동안에 인정하기 싫었던 그런 불편한 진실이 우리 앞에 모습을 드러내게 되는 거죠. 솔직히 애초에 이렇게 돈만 안 풀었어도 처음부터 벌어지지도 않고 겪을 필요도 없는 그런 충격을 국가 수장들이 이 경제 문제를 가지고 정치적으로 보고 그렇게 다루다 보니까 도저히 상식적으로는 말도 안 되는 그런 빚을 내서 돈을 풀게 된 건데요. 그게 전부 자산 거품을 형성해서 지금 같은 이런 위기를 초래하게 된 거죠. 이게 사실 처음부터 파티를 안 즐겼으면 치울 게 없는데 어차피 파티는 즐겼고 이제 그 파티가 끝나다 보니까 지금은 치우고 정리할 시간만 남게 된 거고요. 그동안에 파티 규모가 컸던 만큼 치워야 될 쓰레기도 많고 설거지거리도 더 많이 늘어나게 된 거죠. 사실 정작 파티를 즐겼던 사람들은 따로 있고 대부분은 다 관람객이었는데 치울 때가 되니까 다 같이 치워야 되는 그런 불쾌한 상황이 펼쳐지게 된 겁니다.
네, 들으면 다 알고 있는 리스크인데 이렇게 정리해서 들으니까 우리가 이미 드러난 악재는 더 이상 악재가 아니니 하는 그런 안일한 생각을 할 때가 아닌 것 같네요. 잘 들었습니다, 김화백님.
네, 감사합니다.
사실 오늘 이야기한 모든 내용들이 저희가 주구장창 이야기하던 내용들이고, 이 내용들이 개별적인 게 아니라 상호 연관성이 높은 리스크이기 때문에 이 중에서 뭐 하나가 현실화된다면 연쇄적으로 터져버린다는 게 진짜 무서운 거죠. 지금이 싸게 담을 수 있는 적기다 생각하는 분도 많은데, 이런 리스크를 생각해보면 우리가 지금 투자보다 더 챙겨야 하는 게 무엇일지 한번 심각하게 고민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명절 기간은 저희도 영상을 쉴 예정이니까 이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올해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지금까지 나불대화 시간이었습니다.